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SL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금액 12.95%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장초만에약 16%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익실현 매물도 조금 나오면서 살짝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대량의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외인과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지는데요 자이 SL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 아시다시피 일단은 자동차 부품 생산 기업입니다 자 지금 최근에 이제 오늘이죠 오늘 이제 미국과 일본 관련돼가지고 이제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미일 관세 협상이 이제 성공적으로 끝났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자 여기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자 일단은 미국 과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 지금 관세를 25%를 원래 부여를 받았습니다 었 하지만 이제 관세 협상이 좀 잘된 탓에 15%가량 엄청나게 인하를 받았고요 또 그리고 자동차 관련돼서도 좀잘 보셔야 되는 게자이 자동차 일본 자동차 또한 한국 자동차와 똑같이 관세 세 25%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관세 협상 이후에 약 반토막 났죠. 12.5%까지 관세가 확 줄으면서 지금 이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차 그리고 이제 자동차 품주들 기대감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일단은 한미 관세 관련돼 가지고 협상 관련돼 가지고 이미 한국식도 이제 출구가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 같은 경우 좀잘 즐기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겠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추격매수까지는 안 하시는 게좀 좋지. 않을까라고 한번 의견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SM과 SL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SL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S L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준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아직까지도 이 SL 같은 경우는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아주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큰 수익을 노릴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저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을 떨면서 말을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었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자, 이 자료 안에는 이 세력들의 <laughs> 매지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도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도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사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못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sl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채팅 싹다해놨으니까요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sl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에9 1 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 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